다음으로 아동양육가정의 근로시간 단축을 지원하고 워라밸 일자리 장려금을 확대하고 다시 한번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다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재부 온라인 대변인 최지영입니다. 코로나19가 글로벌 대유행 단계로 악화됨에 따라 신속한 위기 대응과 민생 경제 회복, 경제 활력 모멘텀 제고를 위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난 1, 2차 대책에 이어 정부는 코로나19 추경 예산안을 편성했고 3월 17일 국회를 통과해 확정되었습니다. 오늘은 추경에 대해 설명해 주실 예산실 사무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연금보건예산과 김현수 사무관입니다.
네, 이번 추경은 코로나19 대응을 위한 특별 추경인데요. 국회에서 통과된 내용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추가경정 예산 규모는 11.7조 원으로 추가경정 예산을 포함한 올해 총 예산은 2.1%가 늘어난 523.1조 원입니다. 국회에서 일부 조정이 있었는데요. 우선 마스크 공급 확대, 음압병상 추가 확충, 파견 의료 인력 인건비 등 감염병 대응 인프라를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피해 소상공인 지원을 확대하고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된 대구 경북 지역 등에 대한 지원이 증액되었습니다.
네, 이번 추경을 크게 두 개로 나눈다면 감염병 대응을 위한 지원과 피해 극복, 생활 안정을 위한 지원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먼저 감염병 대응을 위해서는 어떤 지원이 이루어지나요?
네, 먼저 약 2천억 원이 감염병 전문병원 2개소 확대, 구급차 146대 확보, 마스크 공급 확대 등에 쓰입니다. 8천억 원 정도는 일선에서 환자분들을 치료하고 계신 의료기관 손실을 보상하고 확진자 격리자분들에 대한 생활지원비, 유급휴가비 등으로 쓰입니다.
무엇보다 취약계층의 생활이 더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휴원이나 휴교로 아동 양육에 대한 가정의 부담도 있고요. 이분들에게 추경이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2인 가구 기준 최대 22만 원의 소비 쿠폰을 4개월간 저소득층 169만 가구에 지급합니다. 생계유지가 어려울 경우 2인 가구 기준 77만 원의 긴급 생계비를 최대 6개월간 지원하며 건강보험료 50% 감면도 3개월간 지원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가하시는 분들은 월 5만 9천 원을 추가 지급받으실 수 있는데요. 활동비 일부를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으시겠다고 일자리 수행기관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아동양육가정의 근로시간 단축을 지원하는 워라밸 일자리 장려금을 확대하고 지원합니다.
지역 경기 침체로 소상공인, 자영업자, 중소기업의 어려움이 큰데요. 이에 대한 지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대책이 있나요?
무엇보다 긴급자금을 지원해드립니다. 경영안정 자금을 추가 공급하고 1% 중반대의 소상공인 초저금리 대출 규모도 확대합니다. 또한 저임금 근로자 고용사업장 약 80만 개에 근로자 1인당 월 7만 원 임금 보조를 4개월간 진행합니다. 피해 지역의 회복을 위해서 중소기업 50개의 지역특화산업 R&D를 340개의 맞춤형 바우처를 지원합니다. 지역별 고용안정사업 및 특수형태 근로자, 1인 자영업자 고용안정 등을 위해 2천억 원을 지원합니다. 전통시장의 회복을 위해 온누리 상품권을 5천억 원, 지역사랑 상품권을 3조 원 확대 발행하고 지역사랑 상품권의 할인폭을 5%에서 10%로 상향합니다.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가장 큰 피해를 본 대구 경북 지역에 대한 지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대구 경북 지역에서 많은 피해를 입고 계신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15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기도 한 대구 경북 지역에 대해서는 기존 지원 외에도 특별지원분 1조 7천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4천억 원을 지자체에 지원하여 피해 복구와 생계 안정을 지원합니다. 피해 소상공인에 대한 전기료 50% 감면 및 건강보험료 하위 50%에 대해 건강보험료 50% 감면도 지원합니다. 무엇보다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회복을 위해 1.9조 원 규모의 경영안정자금을 우선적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지역 특화 산업을 육성하고 피해 점포에 대한 재기 비용을 지원하는 등 지역 경제에 생기를 불어넣기 위해 5천억 원을 지원합니다.
네, 이번 추경이 어려움을 겪고 계신 국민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온대브리핑 11조 7천억 원 규모로 편성된 2020년 코로나19 대응 추경 자세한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 감염병 확산에 따른 피해를 최소화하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재부 온라인 대변인 최지영이었습니다.